자, 갑시다. 오늘은 어, 삼 강, 내공의 힘 삼 강 최소 공배수와 그 활용입니다. 최소 공배수에 대한 설명을 할게요. 자, 우리가 전 시간에 어, 일 강에서 소인수 분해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고, 이 강에서는 최대 공약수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고, 삼 강에서는 최소 공배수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최소 공배수가 뭐냐를 공부하려면 공배수가 뭔지를 알아야 되니까 공배수, 오케이? 공통인 배수를 찾는 거야. 배수인데 공통인 숫자를 찾을 거야. 그래서 어떤 두 수가 있는데 어, 두 수의 자연수, 두 수, 두 수, 다시 말하면 자연수들이 있는데 그거의 공통인 배수를 찾는 거 우리는 공배수라고 할 거고, 여기까지 갔지? 그럼 최소 공배수는 그 두 수들의 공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를 우리는 최소 공배수다 라고 이야기할 거라고. 그래서 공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공배수. 오케이? 자, 좋아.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보면, 그러면 최소 공배수의 성질에 대해서, 최소 공배수에 대한 성질은 어떻게 되냐면, 자, 우리가 봐봐. 어떤 두 수들의 자연수들의 공배수가 있는데 그 공배수들의 최소 공배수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어떤 두 수의 자연수의 공배수 중에서 그 수들의 최소 공배수야. 오케이? 예를 한번 들어볼 거야. 그래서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내용, 내 최소 공배수 뭔지 알겠지? 어떤 거라고? 두 수의 배수들 중에서 배수가 많이 있을 거 아니야, 같은 공배수들이. 그 중에서 가장 작은 처음으로 만나는 공배수를 우리 최소 공배수를 한다고. 알았지? 자, 그럼 좋아, 봐보자. 그럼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구하는지를 우리가 배워볼 거예요. 첫 번째 일 번 공배수를 배우는, 어, 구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일 번 방법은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우리가 한번 구해볼게요. 자, 십팔이라는 숫자가 있는데 그놈을 소인수 분해하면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이 되고, 두 번째 이십이라는 숫자가 있는데 그놈 소인수 분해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오가 될 거고, 삼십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가 될 거예요. 여기까지. 자, 우리가 그러면 최대 공약수는 어떻게 구했었죠? 같은 소인수 같이 갖고 있는 것들 중에서 지수가 가장 작은 거를 뽑아냈었죠. 그쵸? 네, 좋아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그러지 않아요. 방법은 거기 책에 나와 있는데 일 번 뭐라고 하냐면 일이 아닌 공약수로 계속 나눈 다음에 두 번째 세 수의 공약수가 없으면 두 수의 공약수로 나누고, 아 죄송합니다. 두 번째 방법을 해볼게요. 각수를 소인수 분해한 다음에 어떻게 했어? 모든 소인수를 곱한다. 이때 지수는 같거나 큰 것을 구한다 라고 해서, 무슨 말이냐면 이 중에서 이 라인 중에서 가장 큰 걸 골라내라고. 그냥 이 라인 중에서 가장 큰 걸 골라내라고. 이 라인 중에서 가장 큰 걸 골라내자. 아, 그래서 소인수 분해해서 줄맞추기 한 다음에 가장 큰 거 고를 거니까 첫 번째 여기 맥락에서 이거의 가장 큰 건 이의 몇 제곱? 이 제곱이 될 거고, 맞지? 이 라인의 가장 큰 거는 삼의 제곱이 될 거고, 이 라인의 가장 큰 거는 오가 될 거니까 얘의 최소 공배수는 사 곱하기 구 곱하기 오가 돼서 삼십육 곱하기 오가 되는 거니까 백팔십이 최소 공배수가 되겠다.
제곱.
그래서 여기 몇이라고?
응.
백팔십이에요 라고 이야기하잖아. 자, 어떻게? 어떻게? 가장 큰 거를 찾을 거야. 이해하지? 무슨 거? 가장 큰 소인수를 곱할 거예요. 이렇게 알았지? 이해하셨죠? 두 번째 방법은 어떻게 할 거냐면, 두 번째 방법 갈게요. 여기다 한번 좀 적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요렇게 해서 한번 구해볼게요. 십팔, 이십, 삼십이 있어요. 얘를 세 개짜리 소인수 분해를 해볼 건데, 자, 소인수 분해 말고 이게 최소, 최소 공배수 구해볼 건데 이로 한번 해볼게요. 봐봐. 이는 구. 맞아요?
오.
그 다음에 여기는 몇이야? 십, 십오.
십이.
자, 그럼 간다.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두 개만 골라낼 수 있어도 계속 갑니다. 자, 삼으로 가도 될 것 같아요. 삼으로 갑니다. 삼. 그럼 삼으로 하면 몇이에요?
삼.
삼. 여기는 안 되잖아요. 그냥 그대로 십. 오케이? 여기는 몇?
오,
오 이렇게 됩니다. 됐어요? 또 되는 거 있으면 또 갑니다. 몇이에요?
오, 일, 영,
오로 갈게요. 오는 삼.
이.
이, 이,
몇이에요? 이,
일.
일.
일 이렇게 됩니다. 더 이상 이게 이제 두 개 이상은 돼야 되니까 두 개 이상 안 되면 그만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요렇게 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기역자로 곱하는 게 우리는 뭐다?
해서
최소. 이게 니은자로 곱하는 게 뭐다? 최소 공배수. 곱해볼게요. 이, 삼, 오, 삼, 이니까 몇이에요? 육이죠? 몇이에요?
육.
육. 그럼 삼십육 곱하기 몇이야?
오.
오 아니니까 같이 백팔십이 똑같이 나온다. 같은 방법인데 이게 조금 더 빠르긴 하죠. 그쵸? 이건 소인수 분해를 안 하고 어떻게? 자, 여기서 가장 포인트는 뭐다? 가는데, 가는데 몇 개? 두 개만, 두 개만 따질 수 있으면 안 따진 거 밑으로 내리는 거예요. 이해했어요? 자, 오로 가는데 소인수 분해 했지, 그치? 자, 얘는 안 되니까 그대로 내리는 거야. 오케이? 요런 부분들 체크해서 문제를 풀어볼 겁니다. 자, 잠깐 멈춰놓고 이 번에 어, 삼, 사 번을 풀어보겠습니다.
오.
자, 일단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그 개념을 가지고 선생님 문제 풀 거니까 잘 봐보세요. 어, 이제 페이지로는 어, 십 쪽에 작은 번호 일 번과 이 번이 있어요. 거기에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잘 봐봐. 우선은 팔의 배수를 한번 적어볼게요. 천천히. 팔의 배수는 팔, 십육, 이십사, 삼십, 이, 그 다음에
십육, 이십사, 삼십이, 이,
사십,
이렇게 하는 거죠. 그죠? 십이의 배수 한번 잡아볼게요. 십이 배수가 어떻게 됩니까?
십이,
십이, 이십사,
십이, 이십사,
이십사,
삼십육,
삼십육, 사십팔 이렇게 하죠.
사십팔,
그죠? 그럼 결국에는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배수가 볼 때 여기에서 처음으로 같은 공배수가 나와요, 안 나와요?
아,
팔과 십이의 배수는 몇이에요?
이,
이십, 어, 이십사 이렇게 스타트하고 맞지?
사십,
그 다음 또 몇 있을까? 가다 보면
팔,
사십팔,
사십팔이 있을까요? 네, 사십팔도 있겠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그럼 이때 팔과 십이의 최소, 오케이? 가장 작은 공배수는 몇일까요?
이십사,
이십사가 된다. 이렇게 시작한다. 됐죠? 이렇게 찾을 수도 있고, 두 번째는 우리가 이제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 했는데 이렇게 숫자들이 세 개 있을 때 라인을 잡아서 이렇게 라인을 잡으면 되지, 그치? 이 라인의 가장 작은 건 뭐야? 이의 제곱, 어, 삼이, 아, 가장 큰 걸 적어야지.
삼십,
미안합니다. 이의 삼이 되고, 얘는요?
삼이, 제곱,
삼 제곱, 제곱,
삼의 제곱이라고 읽고요. 그 다음 오도 옵션 하나를 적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치? 요거의 최소 공배수가 이게 됩니다. 됐죠? 두 번째, 요놈 최소 공배수 한번 가볼게요. 잘 봐. 이렇게 끊어서 가지, 그치? 이로 한번 가볼게요. 이로 가면 이 하니까 이 하면 몇이야? 육.
구, 팔, 아, 구,
여기는 구. 여기는 십이. 자, 계속 가겠습니다. 어, 삼으로 가면 되겠다. 그치? 삼으로 갈게요. 삼 하면 이, 삼, 사.
삼, 사,
이로 갈게요. 알겠지? 이로 가면 일 그대로 내려오고 이가 되겠지. 그치? 이제 그만해도 되겠다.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럼 여기에서 이렇게 니은자로 곱하는 게 우린 최소 공배수 구하는 두 번째 방법이라 해서, 그치? 자, 곱해볼게요. 십이, 육이지, 그치? 육, 어, 십이 곱하기 육이니까 다 몇이에요? 칠십이가 최소 공배수가 되겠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옆으로 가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까지 하고 우리가 이제 다시 활용에 대한 개념을 설명한 다음에 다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갈게요. 잘 봐요. 자, 봅니다. 자, 일 번 보면 에이비의 최소 공배수가 십이래요. 근데 십이라 했는데 이 A와 B의 공배수가 아닌 거야. 그럼 공배수려면 무조건 배, 이 배수 안에 십이가 있어야 됩니다. 맞아요? 그러면 육, 십이 되죠. 그죠? 동그라미 되고요. 십이 그냥 바로 되겠죠. 그죠? 맞아요?
아, 십이 안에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이 최소 공배수 이거니까 이 안에 들어가야 돼. A, B의 최소 공배수가 이거니까 쏘리 육이 안 되겠네요, 그죠? 왜냐면 십이 되고 이십사 되고 삼십육, 사십팔 얘가 안 되네요. 다시 말합니다. A, B의 최소 공배수가 십이잖아, 그치? 그럼 십이니까 가장 작은 공배수가 십이니까 육은 없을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그죠? A와 B의 뭐가 안 되는 거야? A와 B의 공배수가 아닌 걸 찾을게요 라고 했지, 그치? A와 B의 공배수가 아니, 왜? 가장 작은 배수잖아 A가, 그치? 이해했죠? 그럼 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여기까지 했죠? 두 번째 갈게요. 자, 최소 공배수가 몇이래? 최소 공배수가 십팔이래. 이 두 수 중에서 이 두 수의 공배수 중에 백이 가까운 수. 그럼 최소 계속 점핑 해봅시다. 십팔 점핑하면 몇이야?
삼십육,
삼십육. 그 다음에 계속 점핑해봐. 또 십팔 더해봐.
오십사,
오십사. 또 십팔 더하면 몇이야?
칠십이,
칠십이. 또 십팔 더하면 구십. 맞아요?
네,
또 십팔 더하면
백,
백팔. 됐죠? 그쵸?
네, 네,
됐습니까? 그럼 백에 가까운 수야. 구십이 더 가까워요? 백팔이 더 가까워요?
팔,
그럼 백팔이 답입니다. 백에 가까운 수니까. 맞죠? 백에 가까운 수라 했는데 구십이라고 많이 적을 것 같아 애들이. 구십 아니라고. 한 번 더 해봤어야지. 알았지? 이렇게 체크할 수 있고. 자, 삼 번에 우리 이거 최소 공배수 구해보자 했는데 이렇게 만약에 나와 있는 거를 한 줄로 안 보고 그냥 이렇게만 생각해도 되겠지? 맞아요? 그럼 몇일까? 일단 적어보자. 이의 몇?
삼,
삼. 그 다음은 삼을 체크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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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의 제곱. 오, 오 곱하기 오가 되겠다. 이렇게. 이렇게 체크된다. 됐습니까? 자, 그다음 사 번으로 갈게요. 사 번 어떻게 한다 했지? 요렇게 체크한다 했지. 어려워요? 쉬워요? 지금 할만하죠? 사 번 봐보자.
이,
이거 몇으로 갈까? 불러봐.
이, 이,
이로 갈게. 이에 십팔, 여기는
이십일,
이십일, 여기는
이십팔,
이십. 헐, 잘하네. 자, 삼으로 갈까?
네,
삼, 육, 칠, 맞아요?
네, 이십팔, 음,
그 다음에 여긴 나눠지냐 안 나눠지냐? 그럼 안 나눠지면 이십팔 이렇게. 자, 그 다음 몇으로 갈까? 칠로 갈까?
네,
칠로 가자. 칠, 육, 일, 사. 맞아요?
네,
그럼 이로 한번 가자. 이로 가면 이, 삼, 일, 이가 되겠다. 맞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인정하셨어요? 계산해보시죠. 그럼 이, 삼, 칠, 이, 삼, 이가 되겠다. 맞아 안 맞아? 요게 최소 공배수가 되겠습니다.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은 한번 사 번까지 체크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어서 오, 육 번 설명하겠습니다. 사 번 체크.
자, 다음 개념으로 가는데 우리가 최소 공배수에서 가장 많이 나오고 가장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어, 활용 부분의 문제입니다. 이 부분들 어떻게 되냐면 어, 최소 공배수의 활용인데, 자 봐봐. 자, 문제 가지수는 세 가지가 제일 많이 나와. 어떤 게 제일 많이 나오냐면 첫 번째 일 번, 움직이는 시간 간격이 다르게 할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버스가 뭐 몇 분에 출발하고 다른 버스는 몇 분에 출발하는데 그놈이 뭐 동시 이게 계속 돌 때 한 어떤 같은 장소를 계속 돌 때 둘이 다시 그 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어떤 과정들 이해하죠? 뭐 시계도 마찬가지고 톱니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시간 간격이 다른 물체가 동시에, 동시란 단어가 얘가 이 단어의 이 함축적 의미가, 얘가 숨어져 있는 의미가 최소 공배수의 의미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출발한 뒤 처음으로 다시 만나는 시각. 오케이? 이 번은 어떤 문제냐면 직육면체 문제가 있는데, 직육면체는 어떤 거냐면 직육면체를 어, 일정한 크기의 직육면체를 쌓아 올려서 가능한 무슨 면체를 만든가? 정육면체를 만든다. 직육면체를 가능한 쌓아, 가장 많이 쌓아 올려서 정육면체를 만들 수 있는 요 과정들의 내용들도 우리 최소 공배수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또 하나는 세 자연수 중 어느 것으로 나누어도 나머지가 같은 가장 작은 수. 그러니까 세 개의 숫자가 있는데 내가 어떤 놈으로 나눠도 나머지가 같게 나온단 말이야. 그런 것도 최소 공배수의 문제가 될 거라는 걸 냄새를 맡아야 한다. 그래서 이 세 가지 패턴들은 최소 공배수의 문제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우리는 십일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십일 페이지에 오 번과 육 번을 제가 푸는 걸 보여줄 테니까 너희가 한번 풀어봅시다. 일단 풀어보세요. 자, 봐볼게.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 자, 봐봐. 석현이와 은정이가 한 바퀴를 도는데 한 바퀴는 삼십육 초, 그 다음에 육십 초 걸려. 이게 얘는 삼십육 초 걸리고 얘는 육십 초 걸린단 말이야. 그럼 얘가 더 빠르겠지, 석현이가 지금. 그럼 봐봐. 우리가 이렇게 어떤 한 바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서 석현이와 원정이가 같이 뛴단 말이야, 이렇게. 맞아, 안 맞아? 그러면 석현이가 더 빠르지? 석현이는 삼십육 초니까 이렇게 하고 여기 올 동, 여기 올 때 원정이는 한 요 정도 올 거란 말이야. 맞아, 안 맞아? 그럼 얘가 어느 순간 이렇게 막 돌다 보면 어느 순간 딱 만나는 시간이 오겠지, 그치? 그럼 당연히 여기 한 바퀴 돌 때 우리가 삼십육 초, 육십 초니까 얘 배수, 다시 말해 삼십육 다음에 여기에 와, 여기 와 있겠지. 칠십이 초에 석현이 다시 와 있을 거고, 칠십이 초 다음에 또 삼십육 초 다음이면 또 여기 와 있을 거고, 또 삼십 초를 또 더하면 또 여기 와 있을 거야. 그치? 그럼 반대로 여기 육십 초, 은정이도 여기 육십 초 뒤에 와 있을 거고, 또 백이십 초 뒤에 와 있을 거고, 백팔십 초 뒤에 와 있을 건데, 아 그러면 삼십육하고 육십 초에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지. 그치? 그러면 삼으로 나누니까 일, 이, 이, 공이 되고, 맞아요? 그 다음 어떻게 돼? 이에 몇이야? 육, 일, 공이 되고, 그 다음 이에 삼, 오가 되겠지. 맞아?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삼, 이, 이, 삼, 오가 되겠지.
오.
맞아요? 그럼 계산하면 답 나올까 안 나올까?
네.
나올, 얘가 지금 답이 나올 거고, 이 답이 몇이다?
나와요.
백팔십 초가 된다.
팔십.
느낌 왔어요? 이렇게 체크하는 거다.
네.
아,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두 번째 가보자. 가로 세로가 있는데 일단은 뭐 가로 세로가 이렇게 있나 봐. 음, 가로랑 세로가 있는데 가로가, 가로가 이거 몇이야? 가로가 십이고 세로가 몇이야? 십오인 이런, 어, 이렇게 높이는 몇이래? 높이는 팔인 요런 느낌의 직육면체가 있나 봐 지금. 이해가요?
네.
이렇게 있나 봐 지금. 맞죠? 이렇게 있어. 그러면 여기에서 있는데 이 직육면체의 도, 어, 벽돌을 일정한 방향으로 빈틈을 쌓아서 어, 얘를 계속 쌓아서 빈틈을 쌓아서 가, 가능한 가장 작은 정육면체를 만들 거래. 아, 그럼 얘가 이렇게 쌓고 이렇게 쌓아서 정육면체가 돼야 되니까, 맞아 안 맞아? 결국에는 가로의 길이가 몇이었어? 십이고, 맞아요? 세로의 길이 몇? 십오고, 자, 높이가 몇이야? 팔인. 얘 최소 공배수를 어, 구하라는 문제구나. 그럼 여기, 여기 활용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멘트가 뭐냐면 가장 작은, 최소한 이런 멘트들이 나오면 어, 가장 작은, 작은, 가능한 작은, 오케이? 어, 그리고 이 내용들이 나오면 아, 최소 공배수구나 라는 것도 알아야 되고, 십이, 십오, 팔의 최소 공배수 구해볼게. 자, 구해보자. 삼으로 갈까? 삼, 시, 삼은 몇이야? 사, 오, 팔이 되고, 사로 가니까 일, 오, 이가 되겠지. 맞지? 그럼 니은자로 곱하면 되겠지 이제. 그지? 삼, 사, 오, 이가 되잖아. 맞죠? 곱하면 다 몇이에요? 백이십이 된가요?
네.
백이십이 된다. 그치? 됐습니까? 여기까지 체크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내용 어렵지 않죠?
네.
자, 넘어가겠습니다.